날씨가 본격적으로 따뜻해지고 있는데 봄맞이 랭킹 패션! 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둘러보는 게 가장 괜찮겠더라고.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 뭐야 뭐 뭐야? 야, 신발도 막 들어오자마자 페몬트 뭐 해가지고 이제 맛스럽게 생긴 신발들. 야, 이거 맛있겠는데? 요즘에 그 모카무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원래 브라운 컬러들 많이 입었었잖아. 따뜻한 컬러가. 랭킹 패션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이게 예쁘고 안 예쁘고는 딱 보면 알거든요. 직관이 말해주거든요. 어, 이거 졸라 예쁘다. 사야 된다. 내 거 냄새 난다. 이렇게 말해주기 때문에 다 사는 건 아니고 일단 담아도 보고, 그리고 이제 랭킹 딱 들어가면 이런 제품 나오잖아. Oh shit! 이거는 무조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새끼야 해버리는 이 인더로랑 쿠어랑 이 에이투 자켓 상위권에 있더라고. 육십만 원 정도 하는 가격에 이런 것들도 뭐 맞는다면, 취향이 맞는다면 가져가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비디알 이 제품도 내가 하나 가지고 있는데 어 괜찮거든요. 그냥 뭐 묵직하게 입기에 좋아. 이게 셋업이고 쓰리 피스로 나와가지고 베스트까지 있단 말이야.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타일링하기에 괜찮은 아이템. 그리고 내가 저번에 소개해서 올라온 거 아니야? 좀 많이 예쁜데? 헨리코튼? 야, 이거 진짜 예뻐 보이기는 한다. Brown and 어, oh shit. 백오 사이즈 품절. 요런 것들 좀 사이즈 맞는 사람들 있다면, 백 사이즈 있는 사람들 있다면 입어가지고 혼내줘도 될 것 같은데 새끼 하면서. 르몽쉘 미셸 요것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내 체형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아. 정직한 핏이랄까, 팔통도 좀 좁고 어깨도 좀 딱 맞고, 근데 총장은 상당히 좀 긴, 진짜 workwear 스타일로 나온 핏인 것 같은데 이런 것들 좀 취향에 맞는다, 팬츠 스타일 좋아한다라고 하는 사람은 또 이제 이런 것들 가지고 깔끔하게 입어줘도 나쁘지는 않죠. 잘 입는 사람들은 또 졸라 잘 입더라. 이런 게 좀 계륵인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 사두면은 그냥 뭐 휘뚜루마뚜루 졸라 입는 거긴 하거든요. 신선한 간지를 준다기보다는 아, 저 사람 기본 딱 근본 아이템을 로고 플레이 해가지고 멋지게 코디했다 라는 이 코디 스타일링이 더 중요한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입느냐가 중요한 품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내 사이즈 또 없네. 사이즈 다 동나버리고 이게 뭐야? 아, 사이즈 있는 사람들은 쭈라이 해주시고요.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쓰리 레이어 있고 또 이 점 오 레이어도 있더라고요. 나쁘지 않겠는데 그냥 우비로 사가지고 입기에 나쁘지 않은? 그 다음에 지퍼도 좀 방수 지퍼 아니에요? 방수 지퍼는 아니네요. 아쉽게도 방수 지퍼까지 싹 들어가고 했으면 느낌이 있었을 텐데 이게 너무 진한 거 아닌가 이 로고가? 아, 이것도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놔보자. 들어가 있어 새끼야. 데님 자켓 같은 것도 좀, 야, outstanding? 야, 이거 예쁘긴 한데 요즘에 너무 포켓 두 개 달려있다 보니까 이게 타입 원인가? 예, 이런 것들이 또 땡기기는 하네요. 러프사이드 요것도 예쁘다. 가격이 좀 비싸기는 한데 아, 이제 여기 포켓 하나는 게 자꾸 땡기네. 이것도 일단 담아놔보고. 야, 이거 예쁜데? 여기에서 이제 퀄리티가 졸라 올라가서 나온다? 포터 클래식? 예, 그 바이브 날 것 같은데 이게 더 예쁘다. 그리고 이거 바지 있잖아. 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 모델 입힌 난 삼십육 사이즈 한 사이즈 up해가지고 입어야 되고, 잘 만들어진 일본 데님 같은 느낌이 나. 또 이제 어찌됐든 펜필드가 헤리티지가 있잖아.
여기에서 제대로 된 미국 맛을 내놨다? 요 이미지로 보면 졸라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나도 이 펜필드에서 데님? 이건 완전 처음 접해보는 거라서 이미지만 보고 사기를 당하는 걸 수도 있고 정말 이백 퍼센트 만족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경험도 내가 대신맨이잖아. 거의 대신하는 게 좋으니까 tapered 진 또 내가 좀 좋아하잖아. 근데 난 살짝 loose tapered로 입을 거니까 쿠폰 받아. 무조건 받아! 구만 구천 원 보고 들어왔는데 또 십이만 이천 원 내놓으라 그러면 이거 말 안 되잖아? 체크 셔츠 뭐 살만한 거 없나? 스트라이프 셔츠나 체크 셔츠도 있잖아. 와, 싹 보고. 야, 컬러 오묘한데요? 이 형님 묵직하시다. 간지 나긴 하는데 이거? 야, 여기 가슴 포켓까지 패턴을 맞췄다? 이거 맞추기 진짜 쉽지 않은데 버려야 되는 원단이 많다 보니까 감동인데? 한번 가볼까? 우와, 또 삼 사이즈만 남았어? 아, 그 다음에 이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 있잖아. 요것도 영상 내가 올린 거 있거든요. 그거에 이제 역사나 뭐 이런 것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것들도 다 이야기했으니까 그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멀티 스트라이프는 보고 딱 예뻐야 되거든? 그런 것들을 찾아야 돼. 이 하나면에서 나는 사실 끝난 것 같아. 이렇게 딱 열 가지 멀티 스트라이프를 봤을 때 딱 꽂히는 게 이거였거든. 그냥 요거 갈게요. 이 중에서 좀 봄맞이 쇼핑이라고 해가지고 카드 슬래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웃스탠딩은 요 제품이 더 마음에 들고, 페몬트? 이게 내가 웬만하면 살 것 같은데 비슷한 컬러의 독일군이 있거든요. 순간적으로 예뻐서 장바구니에 넣어가지고 충동구매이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페더다운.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 있어. 이 로고가 너무 세게 찍혔다라던가 아니면 방수 지퍼가 아니다라던가, 방수 지퍼를 넣고 가격이 더 올렸다면 내가 더 만족스럽게 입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바람막이 한번 있어줘야 되잖아. 이거는 솔직히 많이 궁금하긴 하다. 펜필드 요거는 나한테 진짜 도전. 그럼 러프 사이드를 이걸 빼자. 데님 자켓 또 두 개 사면 성 나가니까. 야, 오케이. 오십육만 육천이백팔십 원. 굉장히 기대되는 아이템들이고요. 이거 오면은 한번 입어보고 리뷰까지 연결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만나요. 랭킹 패션. 야! 너 뭐야? 당장 올라가. 어디로? 이스 랭킹으로! 제품 자체는 괜찮은데 순위권에 없던, 평상시에 궁금했던 아이템 직접 구매해서 물고 뜯고 맛보고 골라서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랭킹 패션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펜필드 천구백칠십오 selvage tapered 진이에요. 펜필드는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에서 설립된 아웃도어 브랜드로 다양한 콜라보를 통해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아무래도 요즘에 젊은 사람들에게 막 그렇게 많은 픽을 받고 있지는 않게 느껴지는 브랜드입니다. 라이센스 브랜드라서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조금 반감을 드러낼 수 있는데 제품 보고 계급장 떼고 보면 어, 이 가격에 이 제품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가지고 와서 입어봤고요. 내가 기존의 펜필드 제품은 이십 대 때 아우터 정도 경험을 해봤고 그 이후에 처음이거든요. 아웃도어 클래식 기반으로 남자의 그 로망, 그, 에? 그것을 자극하는 디자인이고, 여기 빈티지도 예쁜 거 많거든요. 신선하고. 단점이 있다면 브랜딩이 살짝 아쉽다. 그러니까 이제 계급장 떼고 브랜드 떼고 이제 보는 거야. 제품만으로만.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 이 제품이 조금 슬림해 보이더라고. 이런 슬림한 바지 구매할 때 진짜 중요한 부분은 모델들은 말랐잖아. 우리랑 다른 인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델이 입었다, 근데 좀 얄쌍한 핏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평상시에 내가 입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up해가지고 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옷에 관심 없는 사람들 보면은 자꾸 스키니진 존나 입잖아. 그 사람들이 스키니진이 입고 싶어서 스키니진을 입는 건 아니에요. 모델이 입은 핏 보고 어, 똑같은 내 정 사이즈로 구매했다가 대참사가 일어나 버리는 거야. 근데 그들은 환불, 반품 이런 것도 귀찮아하기 때문에 아 그냥 입으면서 늘려버리자 이러면서 그냥 입는 거거든. 내가 평상시에 삼십사 사이즈 입는데 이건 삼십육 사이즈 입은 거거든요. 근데도 핏이 이렇게 떨어져. 막 허리가 살짝 남기는 한데 벨트 차서 입으면 되는 정도예요. 컬러, 워싱, 핏 그리고 퀄리티까지 괜찮아 보였습니다. 사진상으로. 나 같은 사람이 try and enjoy하고 알려줘야지 피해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평상시에 내가 브랜드도 깐깐하게 이제 선별해가지고 추천해주긴 하는데 이 제품은 한번 속는 셈 치고 구매한 제품이고, 내가 처음에 이 제품을 온라인에서 보고 구매해가지고 포장을 뜯으면서 입었을 때 느낀 점은 좀 러프한 미국 브랜드를 만듦새를 신경 쓰는 일본인이 갖다가 만들어 놓은 느낌이어서 어, 만족했습니다. 딱 한 가지만 빼고 이게 총장이 좀 짧아. 내가 골반에 엄청 내려서 입는 타입인데도 총장을 짧게 느낀 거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총장이 짧다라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 생각해보니까 온라인상 이미지는 웨스턴 부츠에다가 이 바지를 넣어서 매치를 했더라고. 모델은 키가 더 크잖아. 그 사람한테는 더 짧았을 거야. 왜 그렇게 찍었는지 알 것도 같으면서도 아 그러면 오히려 다리 짧은 사람들이 이런 거 가져가면 인생 바지 찾게 되겠다 싶어가지고 결국에는 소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십만 원대 초반에 거의 뭐 이삼십만 원대 청바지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될까? 안쪽 봉제 마감도 정말 깔끔하고요. 이 selvage 라인이나 봉제, 땀수 다 좋습니다. 그리고 워싱, 디자인, 퀄리티, 컬러감 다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간단하게 말해서 결론은 괜찮기는 한데 랭킹으로 올라갈 정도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컬러감 진짜 예쁘긴 하지. 근데 이거는 그냥 빠르게 스킵하고 넘어가자. 구매할 사람들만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유니폼 브리지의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 야, 요거는 이 멀티 스트라이프라는 게 직관이거든. 직관. 딱 보고 예쁘면 사는 거야. 이거는 내가 보자마자 한 삼 초 이내로 내 거 냄새 난다, 구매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스트라이프 티셔츠예요. 평상시에 이런 멀티 스트라이프를 구매할 때 톤 다운된 거, 컬러 배색이 그렇게 톤 차이가 심하지 않은 것들로 구매하라고 많이 추천을 해주는데, 내가 이 멀티 스트라이프 한 열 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너무 팝스러운 컬러들은 어려 보여서 좀 영한 감성이 있어서 잘 안 입게 되고, 컬러 톤 차이가 너무 심하면은 부담스럽거든요. 그냥 스타일링을 하면 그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만 보여. 그래서 나는 본능적으로 좀 레트로 빈티지한 컬러감에 톤 차이가 심하지 않은데 전체적으로 톤 다운되어 있는 이런 멀티 스트라이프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적당히 활동적이면서 차분하게 입을 수 있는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고 봄, 여름, 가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핏도 좋아. 입었을 때 아 몸에 착 감기는 듯한 느낌, 적당히 여유롭게 빠지는 그 실루엣이 일품인 제품이고요. 요즘에는 여러 브랜드에서 일반적인 마린 스트라이프가 아니라 이런 멀티 스트라이프 제품들 많이 내놓거든요. 취향에 맞는 colorway 있다면 하나쯤 가져가 주시는 거 올해에 강추드리고요. 유니폼 브릿지는 내 구독자들은 다들 잘 알고 있는 브랜드이지만 요즘에 좀 내가 느끼는 유니폼 브릿지는 어떻냐면 타겟층이 기존의 십 대, 이십 대 초중반에서 이십 대 후반 이후의 남자들로 변경된 듯한 느낌. 제품들을 보면 확실히 노선을 틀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류승범 씨를 모델로 차용했는데 그 류승범 씨를 내세운 것부터 이 타겟층이 달라졌다라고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 이 제품은 그래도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이 입어도 괜찮긴 하지만 애들이 좋아할 만한 옷은 아니에요. 근데 또 스타일링, 룩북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제품 자체는 되게 클래식, 밀리터리, 아웃도어, workwear 기반으로 잘 만들어 내놓지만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조금 힙하게 풀어내는 스타일링? 그게 딱 옷 좋아하는 이십 대 후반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간략하게 한마디로 굉장히 멋있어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승범이 형이 입고 있으니까 옷이 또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 유브는 기본적으로 내구성, 수축률 이런 것들은 다 잡아서 출시하는 브랜드라 구매할 때 브랜드의 만듦새는 어느 정도 믿고 구매하는 편이고, 제품을 받아봤을 때 봉제라든지 퀄리티라든지 원단의 느낌이 중간 이상은 간다. 그 어느 부분에서 거슬리는 거 없이 만족했습니다. 정말 잘 만든 가성비 옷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 기준에서 너무 힙하지도 않고 적당히 센스 있으면서 캐주얼한 롱 슬리브여서 최근에 가장 많이 입고 있는 티셔츠 중에 하나예요. 이게 빼서 입을 때도 괜찮지만 넣어서 입을 때도 그 스타일링 할 때 재미있긴 하더라고. 이 정도 되면 난 이제 랭킹으로 올라가도 된다라고 봅니다. 네, 솔직히 말해서. 다음 아이템은 페더다운이에요. 이거 바람막이 총정리 컨텐츠 할 때 다른 품목이어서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페더다운은 일반적으로 아우터에 충전하는 충전재를 의미할 때 쓰는 용어고, 지금 이 브랜드 페더다운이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아웃도어 용품들을 주로 만드는데 요즘에 패딩, 바람막이 이런 것들도 만들더라고. 그래서 최근 옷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양 대비 가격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면서 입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퍼텍스 쉴드를 적용한 나일론으로 방투습 기능이 우수하고 봉제도 깔끔하게 들어가는데 십만 원 아래다? 여기에서 메리트 그냥 지대로 가져갈 수가 있죠. 브랜드 자체가 십 년이 넘었기도 했고 이런 로고 플레이를 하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아무런 서브컬처를 가져가지 않는 채로 그냥 로고 플레이만 하면은 아 몸이 안 가. 이 몸이 막 거부해. 아웃도어 트레킹, 하이킹, 뭐 침낭, 아웃도어 용품들 이런 건 판매하면서 서브컬처도 확실히 가져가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이런 로고가 들어갔을 때도 나는 굉장히 괜찮게 느껴지더라고요. 내가 입을 수 있다. 입고 밖에 나갈 수 있다. 근데 그 제품이 드물게 십만 원 아래로 로고 플레이할 수 있는 브랜드다 라고 했을 때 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만듦새도 꽤 좋고 서브컬처도 탄탄하고 제품도 사양 대비 가격이 괜찮기 때문에 아, 이 정도 되면 추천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그것이 내 물론이다. 보다 자세한 리뷰는 로고플레이 바람막이 총정리 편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그냥 결과만 말씀드리자면 이 가격이 스펙이면 랭킹 올라가야 돼. 랭킹 가자! 다음은 아웃스탠딩 데님 커버올 자켓입니다. 이런 디테일들 있잖아. 막 그 요쪽으로 빼가지고 회중시계 넣고 하는 이런 디테일들. 데님을 집요하게 고집있게 다루는 브랜드, 이를테면은 타임온 클로딩 앤라코나 아니면 포터클래식 이런 브랜드에서 많이 취급을 하거든요. 근데 나왔다 하면 가격이 백만 원 뚫어버리니까 가성비가 좋다고 정평에 나 있는 아웃스탠딩에서 요 정도 비주얼로 십만 원대에 뽑아내면은 야, 이거는 한번 사가지고 리뷰해볼만 하겠는데 라고 하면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이 금장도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제이프레스, 톰브라운 금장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어 되게 클래식한 느낌? 어 너무 좋다. 에멜레온드로도 뭐 이런 거 만들 때 이런 부자재 같은 거 골드로 정말 많이 쓰거든요. 완전 클래식한 느낌으로. 근데 스타일링은 또 이제 힙스럽게 풀어내면서 그런 부분에서 신선함을 주는데, 내가 이 금장의 상세 페이지 디테일 사진을 못 보고 이렇게 제품 이미지만 보고 바로 구매를 했어. 근데 이제 와서 뜯어보니까 이 금장이 되게 장난감처럼 약간 레고처럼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다시 보니까 예, 이대로 나와 있더라고. 내가 상세 페이지 제대로 확인 안 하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 맨날 리뷰하던 거 말고 새로운 거 사서 좀 보여주자라고 해서 구매하고 나서 후회 중입니다. 사실은 예, 이 버튼 때문에. 아웃스탠딩도 워낙 유명해서 브랜드 설명보다는 요즘에 내가 느끼는 아웃스탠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스타일 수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질보다 양 같은 느낌이랄까? 어떤 스타일을 내가 좋아해도 어떤 트렌드가 와도 아웃스탠딩 컬렉션 보면은 거기에 다 들어가 있어. 반대로 말하면 뭐야? 아웃스탠딩에서 요 정도의 스타일을 다양하게 다루고 있다라고 해. 근데 이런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 각 부분에서 좀 뾰족하게 다루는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이런 스타일에 입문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조금 더 뾰족하게 다가가는 브랜드에서 소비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많은 스타일을 다루다 보니까 난 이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 아웃스탠딩이 디자인이나 실루엣 그리고 가격 대비 퀄리티 좋게 뽑아내는 건 지금도 여전히 너무 잘하는데, 제품 구매하기 전에 다른 브랜드에서 비슷한 품목 취급하는 것들이 없는지 꼼꼼히 비교해보고 구매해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트리플 스티치, 예, 요런 거 퀄리티 좋잖아. 이 원단감도 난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약간 고시감이 있긴 한데 입으면 입을수록 유연해져가지고 마음에 들어질 것 같고요. 이 버튼을 내가 가지고 있는 부자재나 아니면 캔톤으로 바꿔서 한번 매치를 해볼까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자체는 너무 예뻐서. 그래서 아웃스탠딩에서 데님 자켓 구매할 사람들은 내가 기존에 원래 구매하려고 했었던 셀비지 데님 타입 원 이 디자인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제품을 구매할 사람들은 이 버튼을 바꿔 낄 사람 아니면 구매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은 러프사이드 프라이머리 셔츠입니다. 예, 요거 요즘 인기가 상당히 좋아. 내가 체크 셔츠를 몇 년 동안 잘 입고 있다 보니 아 이러한 체크 셔츠 좀 정핏으로 떨어지는데 만듦새가 상당히 좋은 브랜드의 셔츠를 한번 입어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러프사이드 셔츠를 십만 원대에 구매해봐가지고 입어봤는데요. 십팔만 팔천 원인데 막 저렴한 가격은 아니잖아. 근데 그 가격에 이유가 다 있습니다. 설득이 다 돼요. 여기 보면은 옆선도 정말 깔끔하게 맞춰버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얘기해야 될 거는 포켓. 포켓도 정말 깔끔하게 맞춰버렸거든요. 이렇게 보면 포켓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포켓이 있어. 이런 것들이 원단이 로스가 돼 자꾸 이렇게 맞추다 보면 버려지는 원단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은 원가가 올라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신경 쓰지 않고 이 만듦새에 오롯이 초점을 두면서 담백하게 뽑아내다 보니까 러프사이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막 졸라 트렌디하지는 않지만 한번 경험해본 사람들은 계속 구매, 재구매를 하면서 그 마니아층이 쌓여가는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평양냉면 같은 브랜드라고 해야 됩니다. 룩북도 굉장히 힘을 빼고 찍는 편이고 약간의 센스가 높은 퀄리티로 만족을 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 카라도 보면 최대한 패턴을 맞춰서 만들었거든요. 접혀지는 부분이라든지 카라 뒤쪽에 떨어지는 거, 카라에서부터 일자로 떨어지잖아. 진짜 다 맞춘 거야. 근데 이 등판은 안 맞췄잖아. 여기는 못 맞춰. 왜냐면 이 체크 패턴은 직선형인데 이게 인체 공학적으로 셔츠 같은 거는 약간 둥글게 만들기 때문에 이게 인체를 따라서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유기적인 라인으로 거기에다가 곡선에다 직선을 맞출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유일하게 못 맞춰버린 거야. 아마 여기를 직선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변태처럼 일자로 맞췄다면은 오버사이즈 핏이면 상관없겠지만 얘는 거의 뭐 저스트 살짝 여유롭게 만든 핏이거든요. 셔츠가 불편해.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안 맞춘 거고 다른 부분은 다 맞춰버린 거거든요. 나는 그런 집요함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브랜드고, 만듦새를 잘 가져가려고 노력했던 흔적들이 봉제, 땀수, 그리고 부자재에서 정말 잘 느껴지고 칼라나 cuffs, 그리고 밑단 떨어질 때 요거 예, 셔츠 생명이거든요. 진짜 군더더기 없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단점이라고 꼽을 거는 가격밖에 없다. 트렌디보다는 약간 센스 있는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거기에 더해지는 완벽한 메이킹. 뭐 이 정도면 바로 랭킹 올라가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 사이즈 추천합니다. 으띠! 오늘 이렇게 랭킹에 올라갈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물고 뜯고 맛보고 해봤는데 항상 그렇듯 솔직하게 리뷰하고 소개한 거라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있었다면 try and enjoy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좋을 것이다. 그러면 넌 뭐야? 나 랭킹인데 컨텐츠 여기까지야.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